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임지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김소정입니다.
네, 오늘 포베리 미라클 사이언스 마스크와 함께 할 텐데요.
네. 네.
웬만한 제품은 제 생각엔 그 이름에 모든 단어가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죠. 이 포베리 미라클 사이언스 마스크팩 이름이 좀 길다 싶으실 거예요.
네. 그렇죠.
이 안에 이 포베리만의 기술력이 다 그대로 아이덴티티가 살아있는 그런 이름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맞아요. 정말 미라클, 기적 같은 그런 굉장한 기능을 여러분께 선사할 그런 마스크팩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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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제가 바로 시연을 보여드리고 싶은 정말 신기한 팩이에요.
와, 예.
네, 일단은 제가 먼저 바르고 보여드릴게요.
네. 네.
일단 뚜껑을 딱 보시면은 일단 문양이 너무 고급스러워요.
와, 이게 약간 블랙인데 약간 펄감이 약간 들어있는 블랙이라서 그런지 약간 선물하실 때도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그쵸. 정말,
패키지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럽고 약간 분위기가 좀 있는데요.
그렇죠. 제가 일단은 뚜껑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네.
안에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 머드팩 같기도 하고, 약간 질감이, 저 보이시나요?
네.
네. 여기 보면 질감이 머드팩 같죠?
진짜 딱 보기에 약간 색감도 그렇고, 그리고 이걸 직접 제가 시연을 해보니까 텍스처 자체도 이 느낌 자체가 약간 머드팩이랑 굉장히 흡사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제가 요거를 스파츌라를 이용해서 이렇게 뜨세요. 그리고 저는 이게 너무 좋은 게요. 스파츌라가 보시면 정말 작아요.
네.
원래 되게 작은 스파츌라 아시죠?
맞아요.
이거는 엄청 넓어요.
이게 자세히 보시면요.
엄청 넓어요.
이 팩을 직접 이제 얼굴이나 이런 데서 도포하실 때 손 아니고 이 스파츌라로 딱 도포하실 수 있을 정도로 어떻게 보면 약간 손가락 끝하고 굉장히 흡사한 그런 곡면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여기 딱 보시면은 곡면이 다르죠.
네. 네.
그래서 바르시기가 굉장히 편한데 <clears throat> 제가 오늘은 이 얼굴에 한번 바로 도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냥 너무 간편한 게 슥슥, 느낌이 이게 너무 좋아.
네. 굉장히 부드럽게 발리네요.
느낌이 너무 좋아요.
네.
제가 웬만하면은 화장도 손으로 하거든요.
네.
근데 이 스파츌라가 굉장히 손가락처럼 그냥 싹싹 발리는 게 이거 보세요.
지금 지은 씨가 얼굴에다 딱 이렇게 발라주고 계시는데 색깔이 약간 회색빛, 잿빛이 돈다 하시면요.
네. 네.
맞습니다. 얘가 바로 화산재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 잿빛을 띠고 있는 거거든요.
저 바르는 느낌이 너무 좋고, 일단은 꼼꼼하게 발리는 거 보이세요?
네. 와.
정말 꼼꼼하게 발리죠?
이게 모공이나 이렇게 코 옆에 요철 같은 데다가 바르시기에도 전혀 빈틈없이 꼼꼼하게 이렇게 딱 발라주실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부드럽게 잘 발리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일단은 여기 발라놨는데 설명을 좀 더 드리고 아까우니까 지금 바로 <laughs> 떼기가 조금 아까우니까 예, 제가 더 말씀을 드리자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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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성분이 안에 마유 성분이라고 해서 예전에 이하늬 씨도 굉장히 찬양을 한 성분이 있어요.
네. 와, 맞아요.
예, 마유 성분.
네. 이 마유제 성분 자체는요, 우리 아마 임신하신 분들, 산모들이 이제 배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튼살을 예방하고자 해서 처음에 바르기 시작해서 국내에 들어오기 시작했대요.
네. 살이 찌지. 네.
이미 물 건너 일본, 코스메틱으로 굉장히 유명한 발달이 잘 되어 있는 일본에서는 이미 너무나도 대중적으로 사랑받는 그런 성분이죠.
맞아요.
맞아요.
그 마유 크림이 조금 덧붙이자면 성분이 어떤 성분이냐면요.
네. 네.
그냥 피부를 좋게 만든다, 피부 표현을 좋게 만든다 이게 아니라 이 안에 있는 그 피부 안에 있는 진피층에 있는 그 기둥들 있죠.
네. 네.
그거를 굉장히 바르게 세워준대요. 그래서 이 피부 자체가 너무너무 깨끗하고 그리고 탱탱하게 만들어주는 게 이 마유 크림. 기초부터 탄탄하게.
이걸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쉽게 생각하시면 우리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들 중에 세라마이딘 성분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그쵸?
한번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쉽게 얘기하면요, 우리 집을 지을 때 보면은 예쁘게 벽지도 바르고 벽돌도 쌓고 이렇게 안에 인테리어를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집의 기둥이나 마찬가지거든요.
뭔가요? 예. 네.
근데 우리 피부에 있는 이 기둥을 이렇게 딱 잡아주는 성분이 세라마이딘 성분이라는 거예요.
아, 맞아요.
네.
그게 마유 크림에 잔뜩 들어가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게 이제 이 포베리 마스크팩에 가득가득 넣어드렸다는 거예요.
네.
일단 제가 지금 바르고 있는데 이제는 좀 지워도 될 것 같아요.
네.
그쵸?
이거 어떻게 지우는지 이거 보시면 굉장히 놀라우실 것 같아요.
정말 놀라우실 거예요. 이게 바로 정말 저희가 정말 꼭 보여드리고 싶은 부분인데 일단 이 이펙터라는 게 있어요.
네. 네. 아, 되게 독특하게 생겼어.
생긴 거 너무 귀엽죠?
네. <laughs>
<laughs> 네, 간단하게 생겼는데
네.